눈 오는 밤에. 오누이들의 정다운 얘기에 어느 집 질화로엔 밤알이 토실토실 있겠다. 콩기름불 실고추처럼 가늘게 피어나던 밤, 파묻은 불씨를 헤쳐 잎담배를 피우며 그놈 눈동자가 초롱 같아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던 할머니. 바깥엔 연방 눈이 내리고 오늘 밤처럼 눈이 내리고, 다만 이제 나홀로 눈을 밟으며 간다. 오보자락에 구수한 할머니의 옛 얘기를 싸고 어린 시절의 그 눈을 밟으며 간다. 오누이들의 정다운 얘기에 어느 집 질화로엔 밤알이 토실토실 있겠다.